오늘 주제 뭔지 들었어?
근데 패션이라던데?
패션 괜찮네? 패션?
조금 여자 나오는 거 아니야?
패셔니스타 이러던데.
패션은 바로 이탈리아지.
이태리 여자 나오는 거 아니야?
오, 섹시한 이탈리아 여자 bella.
아니 아니, 제가 봤을 때 독일 여자 나올 거야.
독일 여자 이쁜데 패션 아닌데.
안녕하세요. 제가 패셔니스타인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어, 다 인정합니다.
옷에 신경을 좀 썼어요.
그런 것 같아요.
어깨에 가습기를 달아서 굉장히 촉촉해요. 아무리 건조한 날씨여도 정전기가 일어나질 않아요.
아, 왜 연기 나나 했더니 가습기였구나.
파워핏에 또 패셔니스타 나영 씨만이 또 소화가
너무 멋진 거 아닙니까? 너무 멋있어요.
아, 그래요?
이태리 밀라노 패션쇼에서 오신 것 같아요.
맞아, 그 느낌이에요. 네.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이거 패셔니스타라고? 아닌데.
이태리에서 오케이 입국 금지야.
아니 아니 뭐 스타들 다 그래요?
아니, 나 사실 안 친해. 안 친해. 그리고 사실 테러리스트야.
무슨 나초야, 나초. 치즈에 찍어 먹게 생겼어.
그런 거 아니고 제가 가로수길에서 옷 하나 샀는데 열나 촉촉하고 따스워요. 원더웜이라고.
열나촉촉 뭔 말입니까?
열나촉촉?
열나촉촉은 열나 따뜻하다. 촉촉은 촉촉하다.
근데 우리 이렇게 말하다가 뭐 패션 광고 지는 거 아닌가?
오, 정말?
정말로?
혹시
Man, I feel like the life of the party. This dance is for all to see. Now follow me and you'll see how we dug it.
우와, 괜찮다.
줄리엔 죽인다.
중 쌤이지.
김나영 씨.
패셔니스타 바로.
어, 근데 옷을 다 갈아입었네요? 이거 뭐예요? 뭔데 이렇게 촉촉해?
너무 신기해서 저는 가나 가서 장사를 한번 해볼래요.
아니, 아, 가나에 겨울 있긴 해?
밤에는 사자들도 뻘뻘 떨어요.
개잖아. 사자가 없다면서.
아, 있다니까?
근데 이거 되게 좋긴 하다. 터키 갈 때 가족들도 사다 줘야겠어. 이거 이름 뭐더라? 열나촉촉 뭔?
열나촉촉 원더웜.
아, 또 몰라?
알았어, 열나촉촉.
근데 말이야, 이거 클럽에서도 먹어줄 것 같아. 나영씨, 나랑 같이 가시죠?
너랑은 안 가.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에? 이 마음에 드는 놓고 가야 돼요?
아유, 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께는 스타일링을 완성시켜줄 에잇세컨즈의 원더박스를
아, 감사합니다.
드릴게요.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열나따따 에어고스가 들어있어요.
열나따따 에어구스?
Man, I feel like the life of the party. This dance is for all to see. Now follow me and you'll see how we dug it.